하나님의 진노의 말씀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게 말 그대로 하나님께서 진노하신 거예요. 하나님은 강하신 분입니다. 그렇게 강한 분이 진노하시면 두려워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원래 단순히 강하기만 한 분이 아닙니다. 단순히 강하기만 한 사람은 예를 들면 위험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착한 강한 사람은 든든한, 든든한 버팀목이 될 수 있는 것이죠. 착한 강한 사람은, 저 사람 힘이 엄청 세. 근데 내 친구야. 아, 그러면 든든하죠. 자, 하나님께서는 그냥 힘만 세신 분이 아니고 이스라엘을 사랑하시던 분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이 하나님 고마운 줄 모르고 하나님 뒤통수를 세게 때렸습니다. 하나님께서 화가 많이 나셨어요. 어쩌다 실수로 툭 쳐가지고 치자마자 아유 미안해요. 아, 일부러 치려고 그런 게 아닌데 뭐 하려다가 실수로. 그러면 화 안 냅니다. 왜? 착한 분이니까. 그런데 의도적으로 세게 여러 번 반복적으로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뒤통수를 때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친구도 그렇게 하면 싫어해요. 친구도 반복적으로 지속적으로 뒤통수를 세게 때리면 그 사람은 더 이상 친구가 아닌 사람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어떻게 나를 10번이나 거역할 수 있느냐. 10번이라는 말은 그 수가 무척 많다는 그런 강조적인 그런 의미도 되고, 그리고 실제로 출애굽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원망하며 불평하며 뭐 이런 어떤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였던 것이 거의 10번이나 됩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뒤통수를 친 것이 이번이 처음이 아니네요. 그동안 하나님께서 통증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감각기관이 망가져서 뒤통수를 얻어 맞았는데도 가만히 계셨던 게 아니고, 하나님은 아프셨지만 참고 계신 것이죠. 참아주시고 기다려주시고 또 기회를 주시고 용서해 주셨던 것이지, 멍청해서 힘이 없어서 바보라서 가만히 계셨던 게 아닙니다. 우리는 입 다물고 있으면 모르는 줄 압니다. 가만히 있으면 힘이 없는 줄 알아요.
멀쩡한 친구를 적으로 만들면 안 됩니다. 더군다나 하나님을 적으로 만들면 도대체 어디 가서 발 뻗고 살 수가 있겠습니까? 자, 그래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큰 위기를 맞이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 그대로 엄청나게 진노하고 계신 것입니다. 진노하신 하나님께서는 어떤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실까? 고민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에 보면 내가 그 악한 회중이 하는 말을 다 들었다. 내가 이번만 들은 것이 아니라 그동안에도 쭉 듣고 있다. 사람은요, 너무 작은 목소리로 말하거나 너무 큰 목소리로 말하면 잘 못 알아듣습니다. 여러 사람이 동시에 말하면 잘 못 알아듣습니다. 너무 느리게 또는 너무 빠르게 말해도 못 알아듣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다 알아들으십니다. 아무리 작은 목소리로 말해도, 심지어 소리내지 않고 마음으로 생각만 해도 하나님은 다 들으십니다. 여러 사람이 동시에 말을 해도 하나님께서는 전혀 혼동되지 않으시고 정확히 누가 뭐라고 말했는지, 누가 뭐라고 생각했는지를 다 알고 계십니다. 그런 하나님을 적으로 돌리면 안 되겠죠. 자, 하나님께서 그들이 한 말을 다 들었다는 겁니다. 그들이 뭐라고 말했습니까? 아이고, 차라리 오는 길에 죽었으면 좋을 것을, 아이고, 차라리 애굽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여기까지 와가지고 저 가나안 사람들 손에 죽게 생겼네. 뭐라고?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겠다고? 그래. 광야에서 죽게 해줄게. 이게 하나님의 판결입니다. 그들이 나를 원망하는 말을 내가 들었는데 내 귀에 들린 그대로 그들에게 시행할 것이다. 그래서 20세 이상 된 자는 광야에서 다 죽게 될 것이다. 그들이 미워하던 그 땅, 그 땅에 그 사람들은 못 들어가고 그 사람들의 자식들은 들어가리라. 여기 유아라고 표현하셨지만 20세가 못 된 사람들을 모두 포함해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19살짜리가 있었어요. 다 컸죠. 키도 크고. 그런데 이때 가데스 바네아에서 하나님을 반역하는 행위에 19세 미만은 20세 미만은 그 죄에 가담하지 않은 것으로 하나님께서 계산하시겠다는 겁니다. 그래, 20세 이상 된 자들은 광야에서 다 죽어야 되지만 그 이하에 그때까지만 해도 아직 어렸던 그런 사람들은 오히려 가나안 땅을 유업으로 차지하게 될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오히려 그들이 차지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그 나머지 사람들은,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나머지 사람들은 다 죽을 것이고 한 사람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정탐한 40일을 하루를 1년으로 계산해서 그들은 광야에서 그 출애굽 1세대가 모두 죽을 때까지, 그들 자신이 말한 대로 그들이 광야에서 죽을 때까지 광야를 벗어나지 못하고 계속해서 광야 가운데 있게 될 것이다. 너희는 가나안 땅으로 갈 생각하지 말고 애굽길로 홍해길을 따라 광야로 들어가라. 그렇게 말씀을 하신 것이죠. 자, 하나님의 판결은 두렵습니다. 그 뒤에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그 많은 백성들을 하나님을 원망하는, 대적하는 사람으로 만든 그 원인자, 다시 말해 그 땅을 악평했던 10명의 정탐꾼들, 그들은 하나님께서 재앙으로 죽게 하십니다. 어떤 재앙으로 죽었는지까지는 몰라요. 모세 오경에 보면 하나님으로부터 불이 나와서 죽일 때도 있었고, 땅이 갈라져서 죽일 때도 있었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하나님의 재앙은 나타날 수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재앙인지는 말씀해주고 있지 않습니다만 모든 백성이 보는 가운데 그 10명의 정탐꾼들이 죽게 됩니다. 그걸 모든 백성들이 보죠. 아, 하나님께서 화가 많이 나셨구나. 하나님께서 화나시니까 무섭구나. 하나님 화나게 해드려서는 안 되겠구나. 자, 이런 것들을 배워야 됩니다. 이걸 보고도 또 원망하고 또 불평한다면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보여줘도 못 배우고, 들려줘도 안 듣고, 가르쳐줘도 안 믿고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분들은 멸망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멸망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날도 똑같습니다.
오늘날도 똑같아요. 우리 지난주 주일이 부활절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신 날이죠. 그 부활이 어떤 의미를 갖는지, 그게 우리랑 무슨 상관이 있는지 교회 오셔야 말씀을 들을 수 있습니다. 교회에 오지 않는 세상 사람들, 불신자들도 지난 주일이 부활주일인 거 다 알아요. 근데 문제는 뭐죠? 부활절의 주인공이 삶은 달걀이라고 생각한다는 겁니다. 부활주일 뭐 하는 날이야? 달걀, 삶은 달걀 먹는 날이잖아. 부활절의 주인공이 무슨 아무것도 모르는 겁니다. 아무것도. 아무리 말해주어도 들려주어도 듣지도 않고 믿지도 않고 따르지도 않고, 그러니 멸망이 찾아오면 그냥 멸망을 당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과거에 있었던 이 불행한 일이 오늘 우리들의 시대에는 절대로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고 누가 장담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 시대에도 얼마든지 이런 어처구니 없는 그런 범죄가 저질러지고 이런 두려운 하나님의 형벌을 만날 수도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우리가 하는 말을 하나님께서 다 들으셨다고 하는데 이때 원망하는 말을 하지 않고 감사하는 말을 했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 가나안 사람들이 숫자가 많고 키가 크지만 우리가 이기게 하실 줄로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내가 다 들었어. 니들 말한 대로 이기게 해줄게. 아, 이렇게 됐을 거 아닙니까? 믿음은 이런 거예요. 그냥 단순히 하나님 힘센 거를 아는 거, 그게 믿음이 아니고 하나님께 복받을 수 있는 마음을 먹고 하나님께 복받을 수 있는 말을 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 우리 말을 다 듣고 계신단 말이에요. 그걸 믿으니까 함부로 말하지 않는 것이죠. 아무리 기분이 나빠도, 아무리 농담이라도 해서는 안 될 말이 있더라. 그런 말은 안 하는 겁니다. 겸손하게 복받을 수 있는 말을 해야 돼요. 복받을 수 있는 말은 복받을 수 있는 마음을 가진 사람만 할 수 있어요. 마음에는 없는 그런 복받을 수 있는 말을 했다고 외식이고 위선이고 거짓이죠. 하나님이 속으시겠습니까? 사람이나 속지. 우리는 진정으로 진정으로 복받을 수 있는 마음이 있어야 돼요. 복받을 수 있는 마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 하나님을 믿는 마음, 그런 마음들이 복받을 수 있는 마음 아닙니까? 그리고 그런 마음에서 나오는 표현들이 있어요. 불평이 아닙니다. 원망이 아니에요. 감사죠, 감사. 그런 마음이 우리 속에서 올라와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의 마음의 상태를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은 마음, 부끄러움은 고사하고 하나님께 야단맞지 않을 수 있는 마음인지, 그리고 그 마음이 우리 입을 통해서 자꾸 말로 표현이 되곤 하는데 우리 입에서 나오는 그 표현들이 정말 하나님께 복받을 만한 그런 표현인가? 전에도 말씀드렸죠. 10명의 정탐꾼들이나 2명의 정탐꾼들이나 다 비슷비슷해요. 똑같아요. 똑같아. 나이도 비슷하고요. 그 지파에서 맡고 있는 역할도 비슷하고 믿음도 비슷했어요. 어떻게 보면. 최소한 비슷해 보였어요. 자, 그런데 가나안 정탐 40일 다녀오고서 갑자기 변한 겁니까? 아니죠. 비슷비슷한 줄 알았는데 그 속에서 악한 것이 10명의 정탐꾼들을 통해서는 쏟아져 나왔던 것이고 여호수아와 갈렙의 입에서는 선한 것이 쏟아져 나온 겁니다. 10명의 정탐꾼들은 그 땅은 거민을 죽이는 땅이다. 우리 가면 다 죽는다. 우리는 그 옆에 서 있으면 메뚜기 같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와 갈렙은 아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는 그 땅을 차지할 수 있다. 그들은 우리 밥이다. 그런 말이 어디서 나와요? 그 사람 속에 있는 마음에서 나오는 겁니다. 우리는 어떤 마음을 품고 삽니까? 교회가 어려움을 당했을 때, 교회가 좋은 일이 있을 때는요, 누가 착한 마음을 가진 사람인지 그렇지 않은 사람인지 몰라요. 교회가 어려움을 당할 때 성도들의 진면목이 나타납니다. 진면목이 나타납니다. 여러분, 이몽룡이 왜 찌그러진 갓을 쓰고 나타났습니까? 자신이 어사인 걸 숨기기 위해서도 그렇지만 자신이 알고 지내던 사람이 정말로 자신을 사랑하고 존경하는지 알아보고 싶어서 찌그러진 갓을 쓰고 나타난 것입니다. 찌그러진 갓을 쓰고 나타났더니 그 춘향의 어머니는 이몽룡의 멱살을 잡고 앞으로 뒤로 막 흔듭니다. 야, 이놈의 자식아, 너 때문에 내 딸은 지금 옥에 갇혀 있는데 열심히 공부해서 급제를 했었어야지. 이렇게 거지가 돼가지고 내려오냐? 거짓말을 하죠. 아이고, 당파 싸움에 저희 아버지가 밀려나가지고 관직을 잃고 패가망신을 하는 바람에 저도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됐습니다.
춘향이가 옥에 있다는데 면회할 수 있을까요? 그 춘향이한테 갑니다. 춘향이는 지금 얻어맞고 목에 칼을 쓰고 옥에 갇혀가지고 눕지도 못해요. 자기도 아주 비참한 상황인데다가 자기 생명도 보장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인데 이몽룡을 보더니 이몽룡 걱정을 합니까? 서방님, 식사는 하셨어? 서방님, 그 맞은 자리는 좀 치료 받으셨어? 약은 바르셨어? 서방님, 노잣돈은 있으시오? 자기도 죽을 지경인데 이몽룡을 걱정해요. 이몽룡이 야, 춘향이는 진짜구나, 그걸 아는 거예요. 이몽룡이 어사화 쓰고 떵떵거리고 내려왔으면 누가 진짜 자기를 사랑하고 존경하는 사람인지, 아니면 뭐 하나 얻어먹으려고 전혀 존경하는 마음은 없지만 존경하는 척하는 건지 구별이 잘 안 되잖아요. 찌그러진 갓을 쓰고 나타났대 댄박에 구별이 됩니다. 하나님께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능력이 없으셔서 초라한 방법으로 우리 앞에 나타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진짜 마음을 알고 싶으신 거예요. 진짜 마음을. 성도들 사랑하시지만 성도들 어깨 위에 있는 짐을 내려놓고 편하게 쉴 수 있게 해주고 싶으시지만 어떤 때는 더 무거운 짐을 올려놓으시는 것 같은 때도 있습니다. 그건 우리가 미워서 하나님이 변심을 하고 우리를 미워하셔서가 아니라 우리의 진짜 마음을 알아보기 위해서 그러시는 겁니다. 교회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교회가 점점 작은 곳으로 이사를 갑니다. 성도들이 줄어듭니다. 들리는 얘기로 교회 빚이 많답니다. 이런 얘기 들으면 어떤 마음이시겠습니까? 아이고, 이 교회 안 되겠구만. 그저 경제적인 사정이 좋은 교회로 옮깁시다. 이런 성도도 있고요. 아이고, 이 교회 내가 책임지고 살린다. 이 교회 내가 책임지고 살린다. 내가 돈은 없지만 내가 기도한다. 그리고 그렇게 기도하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그 문제를 해결해내고. 그러니까 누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하나님 생각하는지, 그냥 뜯어먹을 생각만 하는 것인지, 아니면 정말 가족이라고 생각을 하는 것인지, 그 누가 그런 생각을 다 하나님께서 알고 계시고 보고 계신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스스로의 마음의 상태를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쁜 말을 하려고 노력하고 그런 것보다 그냥 내 마음이 이쁘면 저절로 이쁜 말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내 마음이 복받을 수밖에 없는 마음의 상태라면 복받을 수밖에 없는 말이 자꾸 나가겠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착한 마음으로 우리들의 마음을 가다듬으시고 하나님께 복받을 수 있는 그런 말을 많이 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